말이나 지혜로 하지 않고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만 했다. 지금 설교가 그냥 뭐 신학적인 교리적인 측면에 지금 아니면 세상적인 뭐 이런 저기 교훈 같은 걸 막 얘기하는 데가 아니다 이거야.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지금 목사가 주님으로 받은 그 메시지를 아니면 그 말씀을 전할 때 불이 나가고 여러분이 지금 막 속사람이 막 새롭게 되는 이런 것들이 나타나요. 왜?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. 자, 고린도서 3장 6절도 뭐랍니까? 우리를 이제 새 언약의 일꾼이로 율법의 그 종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너희를 영은 살리는 걸로. 그래서 성령의 시대와 성령 영적인 그것이 오면 다양하게 권능이 와요. 예를 들어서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 능력만 오는 게 아니라 때로는 지혜가 오고 때로는 지식이 오고 때로는 담대함이 오고 때로는 막 그 충성함이 오고 때로는 막 모략이 오고 막 이런 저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 하나님이 쓰기를 원하는 거죠.